정말 행복한 사람을 만나니까 어, 이제 다시 그 행복한 느낌으로 짝꿍을 바라보니 내 짝꿍이 어. 찔찔해 보여. 아니야, 나 그거 안 할 거야. 총장님이 총장님이 그거 하지 말래. 그래서 이제 내가 좀 바꾸려고 그래. 자, 내 짝꿍이 의식 수준이 좀 높아 보입니까? 아니면은 기본이 안 된 사람처럼 보입니까? 자, 의식 수준이 높아 보입니까? 네. 자, 그러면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준 높은 당신을 만나. 수준 높은 당신을 만나. 가문의 영광입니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박장대소 갑니다. 자, 우리 정경화 선생님 한 번만 일어나봐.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자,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오니까 좋아요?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자, 그러면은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가 좋은 만큼 박장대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좋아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잘해요? 더 잘해요? 이야, 아무리 봐도 봉당 체질이야. 아니, 저번에 그 토요일 날 강의하는데 갔더니 저를 봤다고 유튜브에서 봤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아우 봉당 가보고 싶다고 해서 오셨는데 딱 보니까 봉당 체질이네. 총장님 좀 잘해주세요. 잘해주세요. 막 목이 메이네, 목이 메요. 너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어, 오늘은 특별한 행사들이 조금 더 있으니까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총장님도 다 되셨나요? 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오백이십칠 회차 월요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새 옷을 입으니까 기분이 좀 좋네요. 네. 멋있어요? 아, 아 예뻐요? 아, 우리 저는 <laughs> 이렇게 반짝이는 거 처음 입어봐요. <laughs> 아, 우리 조현정 부장이 사줬어요. <laughs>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 어, 잠깐 소개를 하고 가야 되겠네요. 자, 우리 최일래 이사님 어디 가셨어요?
이따 해.
아, 아 화장실 갔어요?
감사했잖아. 감사했잖아.
아유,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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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 아니 저 유튜브 할 때.
아, 아 위촉할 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녁 맛있게 드셨죠? 네. 오늘 세상에 우리 박혜준 이사님이 항상 일찍 와서 음식하는 걸 도와주시거든요. 일단 박수 한번 보내고요. 그런데 우리 박옥자 운영이사님이 경기 수향미라 그러면 엄청 좋은 쌀이래요. 되게 알아주는 쌀이라 하더라고요. 그 쌀을 두 가마니를 메고 왔어. 그랬더니 우리 박혜준 이사님이 여러분들 맛있는 밥 먹여야 된다고 있는 쌀 가지고 얼른 그 쌀을 뜯어가지고 오늘 밥을 했다니까. 쌀 맛있었어요? 밥?
밥 맛있더라고.
그죠? 그래서 자, 우리 박옥자 운영위원장님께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우리 최일래 이사님께서 이제 강사로 등단을 하셨잖아요. <laughs> 작가로 등단해, 강사로 등단해 하니까 내가 봉당 덕분이다 해갖고 막 후원금을 자꾸 내는 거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얼마 전에 우리 출판기념회 했잖아요. 그때도 출판기념회 할 때도 미국 뉴욕에서 모랑꽃님, 우리 최일래 티비의 그 매니저님이세요. 그래서 그 최일래 티비의 매니저인데 뉴욕에서 거금을 쐈잖아요. 그래서 봉당에다가 삼분의 일을 기부했네. 아, 대단하죠. 우리 일단 최일래 이사님 그거부터 감사하다고 박수. 저번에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잘해주려고 하다가 놓쳤어. 그런데 오늘 또 내놨네. 자꾸 내네. 아, 오늘은 이제 어, 특별히 우리 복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서 또 강사로, 더군다나 에스엔에스 강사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고 또 후원금을 내셨습니다. 강사료의 절반을 냈어. 금액은 안 알려줄 거야. <laughs> <laughs> 네? 금액을 알아야. 에이, 아니야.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사, 저번에 삼분의 이, 저번에 이십만 원 냈어요. 어, 그죠? 이번엔 절반 냈으니까 더 많을 거 아니야. 어, 그죠? <laughs> 자, 일단은 우리 최일래 이사님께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네. 우리 총장님은 이렇게 봉당에서 누군가가 잘 되고 잘하면 엄청 자랑해요. 자랑스러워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총장님이 자꾸 칭찬하게 만들어라. <clears throat> 우리 총장님이 우리 이정호 선생님도 엄청 칭찬하거든요. 살아있는 신사임당이다 막 이러면서 엄청 칭찬하는.